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은 쉽고 간단하게 핵심 알려드리는 코인고수 백 퍼센트입니다. 이번 영상 폴리곤 관련해서 향후 전망과 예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폴리곤 기존에 보유하고 계시거나 신규 진입 원하신 분들께 어떻게 수익 챙겨갈 수 있는지 영상 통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폴리곤 같은 경우에는 쌍봉 패턴으로 지금 상승과 조정, 원래는 쌍봉 패턴을 봤을 때는 기존의 이 저항 구간에서 조금 더 하락폭이 나와야 되지만 다시 한번 상승, 지금 현재 소폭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는 지금 보여지는 쌍봉 패턴으로 보신 게 아니라 삼각 수렴하고 있는 패턴으로서 한 번쯤 자리를 확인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거든요. Ascending triangle 패턴으로서 여기서 파동을 그리고 고점 부근은 동일하게 움직이고 저점 구간이 상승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ascending triangle 패턴으로 상승 파동 그리면서 여기서 파동을 그리면서 이렇게 움직이다가 상방으로 쏠 수 있는 가능성이 가장 크다라고 지금 현재 보여지고 있고, 기존의 이 구간에서의 움직임을 보게 되면 피보나치 수열의 패턴과 동일하다라고 보여지고 있거든요. 자, 이 구간 상승 위에 좀 지지받는 구간과 그 다음에 고점 구간 딱 봤을 때, 자, 보신 것처럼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라인을 딱 찍고 난 다음에 다시 상승 나왔죠. 그런데 현재 이 구간 자체가 폭이, 진폭이 이 폭보다는 짧기 때문에 여기서 보신 것처럼 삼각 수렴하는 모습, ascending triangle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여기서 상승폭 나온다라고 하면은 최소 이 구간까지 상승, 그 다음에 다시 조정, 상승 이후에 여기서 모멘텀 캔들 하나, 둘, 세 개 정도 나왔다라고 하면은 기존의 저항 구간 뚫고 분명히 어마무시한 상승할 수 있는 추세전이 될 것이다 라고 좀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현재 일봉 차트가 아니라 조금 더 낮은 프레임의 차트로 좀 확인해 보면, 네 시간봉 확인해 보게 되면 낮은 프레임의 시간봉으로 봤을 때는, 자, 여기 보신 것처럼 일단 뭐 상승과 그 다음에 조정받는 이 구간을 보시는 게 아니라 현재 이 패턴, 이 패턴이 bear flag 패턴이라고 해서 보신 것처럼 현재 이 구간과 이 구간이 동일선상에 있고 하락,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을 줄 수 있는 그런 패턴, 모멘텀을 갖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현재 보이는 이 초록색 선이 이백일 선이거든요. 보통 코인, 뭐 주식도 마찬가지지만 차트 상에서 이백일 선 아래에서 만약에 얘가 파동 그린다라고 하면은 하락 파동, 여기서 뭐 상승을 주든 뭐하든 간에 하락 파동이 나오는 거고, 이백일 선 위로 많이 안착해서 상승 나온다라고 하면은 상승 패턴을 계속 이어갈 것이다 라고 현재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폴리곤은 기존의 이백일 선을 뚫고 일단 좀 상승 나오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 아까 일봉에서 보셨던 것처럼 지금 현재 이 구간처럼 삼각 수렴하는 과정 중에 조금 더 펌핑은 나올 것이고요. 그렇다면 자, 여기서 펌핑 나온다라고 하는 거는 자, 신규 진입 가능하시겠죠. 신규 진입 단타로 단타로 신규 진입 가능하시겠죠. 신규 진입 상승 이후에 이 정도 구간까지는 상승 나올 것이고 다시 한번 조정받고 상승 조정 이후에 그 다음에 이 구간 기존의 저항 구간 뚫어서 모멘텀 캔들 양봉 캔들이 하나 둘 세 개가 나왔다라고 하면 이때는 무조건 진입을 해야죠. 무조건 진입해야 됩니다. 이때부터는 일단은 어마무시한 좀 상승폭을 갖다 한타 정도는 먹을 수가 있다라고 현재 예상이 되거든요. 자, 제가 다른 영상들에서도 매매 타점들 정확하게 다 짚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상승이 나오든 하락이 나오든 내가 지지되는 구간만 잘 확인하고 거기에 맞게끔 추가 매수든 손절 라인만 잘 정해서 움직인다라고 하면 이런 것들은 들어가서 그냥 단타로 드시고 나오시면 되신 거고, 혹시라도 여기서 갑자기 빠진다라고 하면은 저항 구간들을 갖다가 저항과 지지된 구간들을 확인하면서 거기에 맞게끔 대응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폴리곤 분명히 여기서 상승 추세 단기적으로 나올 것이고 그 이후에 상단까지 상단까지 이렇게 해서 상단까지 왔다라고 하면 이 구간에서 양봉 캔들 나왔으면은 이때는 무조건 들어가서 이 정도 구간처럼 크게 먹을 수 있다. 크게 먹을 수 있다 라고 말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관망을 해야 될지 매도를 해야 될지 아니면 더 끌고 가야 될지 굉장히 고민 많으신 분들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서 다시 한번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 확인하시고 궁금하셨던 것들 다 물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시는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바로 카톡방 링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고 있는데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 같이 매매 가시면 되십니다. 자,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자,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시면 제가 신규 매수, 그 다음에 추가 매수, 목표가, 그 다음에 손절가, 지지라인 확인하면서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같이 폴리곤 공략해 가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폴리곤 말고 물린 코인이 있다라고 하신 분들도 코인명, 그 다음에 매수가 저한테 적어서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같이 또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힘들게 끙끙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같이 고민하시면서 공략해 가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상담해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육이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 제가 추가적으로 여러분들께 도움을 하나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드리려고 하는 도움은 십이월 달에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종목이고요. 바로 전 무료천주는 제로엑스였습니다. 무료천주 공개드려서 고점까지 백 퍼센트 수익 달성했고, 지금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삼이라고 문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제가 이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매일 무료천주 공개 드릴 거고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십일월 팔일 날 삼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모두 한 번에 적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제로엑스 추천드려서 삼백칠십 원 이하로 제시해드렸고 백 퍼센트까지 급등했습니다. 자, 시월 달에 폴리메시, 십일월 달에 제로엑스 종목 놓치신 분들 위해서 곧바로 급등 가능한 종목 또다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도 바로 전 급등했던 제로엑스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입니다. 그저 그런 세력이 아니라 마이너 세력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이 붙은 큰손 세력이고요. 이 매집 세력들이 최근 매집을 끝마쳤고 십이월 달 무조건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자, 십이월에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삼이라고만 문자 적어서 남겨주세요. 자, 이분처럼 삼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십이월 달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시월 달에 폴리메시, 십일월 달에 제로엑스 놓치신 분들은 십이월 달에 또 급등할 종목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반드시 큰 수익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